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하입니다. 자, 오늘 이제 간단하게 초보자분들을 위한 장비 강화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그 전에 제가 좀 영상 올렸던 거, 야수의 소굴을 이제 의도치 않게 버그로 잡았던 거를 어, 인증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네, 보이시나요? 딱 그 삼 회나 오 회를 처치해야지 뭐 달성하는 업적들이 있어서 다행히도 딱 한 번 간 것도 기록에 남겨져 있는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시고 절대 뭐 어그로나 허위로 이렇게 올린 거 아니니까 네, 절대 의심하지 말아 주시고요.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초보자분들 위한 장비 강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보통 삼십오 렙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간단하게 그냥 쉬워요. 되게 쉽게 해놨고, 아마 나중에 오픈되면 나, 나서는 뭐 그, 그러고 나서 또 업이 더 힘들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그 지난 테스트 때보다 업은 더 하기 쉬워졌고요. 대신에 삼십오 렙 이후부터 난이도가 가급수적으로 진짜 엄청 많이 올라갑니다. 진짜 말도 안 되게. 그렇기 때문에 삼십오 레벨부터 좀 어느 정도 좀 삼십 레벨 파템이나 뭐 이런 거 있죠. 뭐 이런 식으로 파란 색깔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그거는 좀 강화를 한두 개는 좀 해주는 게 좋아요. 많이 할수록 좋고요. 자, 그럼 여기서 강화할 때는 장비 여기 보시면 여기서 확대를 합니다. 확대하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강화 장인이 있는 곳이 있어요. 강화 장인한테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뭐 이렇게 자동 가-, 이동 하면 되는데, 어쨌든 여기 앞에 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장비 강화를 버튼 누릅니다. 그 다음에 무기를 넣고 그 다음에 강화석을 돌려요. 자, 여기 보시면 회색 슬롯이 있고 금색이 있죠. 금색 같은 경우는 강화 확률이 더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계로 올려주는 또 좋은 강화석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걸로 많이 추천을 하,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어, 다른 것 같아요. 그냥 그때그때 꼭 금색 슬롯이 무조건 높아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제가 이 단계 올려줄 강화석이 없어요. 근데 혹시라도 이 단계 올려줄 강화석이 많다 그러면은 그냥 싹 다 도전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만약에 좀 여유가 된다면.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강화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강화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전에는 저희가 테스트 없었는데 플러스 사 강화 시 룬스톤 슬롯 추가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어, 요거 새로 생긴 것 같은데 그전에 좀 발견 못했거든요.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그래서 여기서 아마 그 이 단계를 쓰라는 거겠죠. 이 단계에서 만약에 되면은 이 슬롯까지 하나를 더 쓸 수가 있어서 뭐 포인트를 더 쓸 수 있는 뭐 룬스톤을 장-, 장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 색깔에 맞는 더 이렇게 스킬 포인트 찍을 수 있는 룬스톤을 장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 다음 편은 제가 룬스톤에 관해서 조금 제 개인적으로 많이 개선된 부분과 그리고 좀 착용과 비착용의 좀 불편함에 대해서 좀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한이었습니다.